블루다이아몬드 김강인입니다. 제 소개를 좀 간단히 드리자면요. 저는 직업군인으로 한 10년 정도 군 생활을 했고요. 선배로부터 이 사업을 전해 듣고 부업으로 이렇게 진행하다가 본업으로 전향한 케이스입니다. 남자가 제품 강의 왜 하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요. Seacret에 특히나 이렇게 잘생기시고 키 크시고 이렇게 강의까지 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곳에서 저 같은 사람이 살아남으려고 그러면 남자분들이 조금 하기 싫어하시는 이 제품을 제가 아무래도 팔 수밖에 없어서 제가 요즘에 파고 있고요. 제가 이제 제품 강의하면서 저는 진짜 오이 비누를 10년 동안 썼던 사람이어서 제가 오이 비누 사진을 항상 많이 띄웠는데 Seacret 광고보다 오히려 오이 비누 광고가 더 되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오이 비누를 띄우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수도권 세미나에 인쇄소득의 확신이라는 주제로 제가 제품에 대해서 사장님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스킨케어랑 body care 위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번에는 건강식품과 저희 이번에 나온 신제품들 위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정말 인세소득의 확신이 아니라 인세소득의 확신이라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버전 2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본주의 사회에서 저희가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는 제품은 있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각자의 성향이라든지 개인적인 취향이라든지 또는 소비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기업들의 어떤 목적은 마케팅을 통해서 제품을 꾸준히 애용하는 애용자들이 생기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수익 창출이 되는 게 모든 기업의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도 같은 일맥상통하는 목적을 갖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5,200만 명 인구 중에 한 5%에서 10% 정도 우리 제품을 애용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들려는 게 이 회사들의 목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이미 검증한 회사들도 있죠. 그래서 제가 사장님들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럼 Seacret이 대한민국 5,200만 명 인구 중에 회원 250만 명 정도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충분히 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이론을 보시면 일단 이론 자체가 일단 제품의 소비에 기반되는 마케팅을 하기 때문에 제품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많은 137개 합법적인 회사들이 말을 합니다. 기존의 유통 방식은 이런 유통 방식인데 우리들은 좋은 제품을 싸게 유통시키는 이런 직접 판매 유통 방식을 하고 있다. 근데 저는 이런 이론적으로 딱 맞는 회사가 Seacret 말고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회사들은 태생부터가 이렇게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인 것 뿐이지 매장 광고를 Seacret처럼 갖고 있던 회사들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이 초창기에 한국에 진입을 하게 되면 굉장히 어렵죠. 왜냐하면 매장 광고가 없기 때문에 제품을 검증하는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Seacret이 저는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성장하고 결과를 내고 있는 이유가 아까 김현지 사장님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백화점 면세점에 이미 15년간 리테일 매장에서 어느 정도 소매 매출을 갖고 있다는 것과 또 독특한 점은 스킨케어와 또 body care가 원료가 남들이 모방할 수 없는 좀 독특한 원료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해바다는 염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생물체가 보통 살 수 없다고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죽을 사자 바다의 자 사해바다라고 하는데 보시면 생물체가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이 생물체들이 많은 이유는 사장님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이 고농축된 미네랄 때문에 피부 장벽과 또는 피부 미용, 피부 건강에 굉장히 효과적인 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해수보다도 이렇게 적게는 6배에서 많게는 200배까지 이렇게 많은 미네랄 함유량을 보유하고 있고요. 미네랄이라는 건 잠깐 말씀을 드리면 뼈와 혈액을 이루는 인간의 3% 정도 차지하고 있는 기본적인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예전에는 저희가 50년대에는 사과 두 알이랑 시금치 한 단만 먹더라도 이 미네랄이 충족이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현대시대에는 이 환경오염과 토양오염이 되면서 사과 13알과 시금치 19단을 먹어도 충족이 안 된대요. 혹시 이거 다 충족해서 드시고 계시는 분 없으시죠? 아마 변이 초록색으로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즘처럼 이렇게 미네랄이 충족되어 있지 않으시면은 이런 미세먼지 때문에 중금속이 몸에 차지를 하게 되고 몸에 많은 이상들이 이렇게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Seacret 제품 같은 경우는 원료에 독보적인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이 미네랄을 몸에 충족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특징, 첫 번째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화장품은 썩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제 안에 방부제라는 걸 넣게 돼 있거든요. 근데 화장품이 만들어진 역사에서 한 80년 동안 써왔던 그 방부제가 5가지 종류의 파라벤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파라벤들이 80년 동안 이 몸에 축적이 되고 여러 가지 이상 징후들을 나타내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여성 호르몬과 이 분자가 실제로 굉장히 비슷해서요. 몸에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유방, 자궁, 이렇게 지방이 많은 곳에 붙으면서 암을 유발한다는 게 학계 이제 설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태어나는 애들, 2, 3세 되는 애들 소변 검출을 해보면 이렇게 환경 호르몬의 검출이 많이 된다고 하죠. 그래서 특히나 요즘에 좀 젊으신 분들은 뭐 임신하면 염색하면 안 된다, 이런 상식들이 이제 되고 있는데요. 한국은 이제 문제가 되는 이유가 외국에서는 이런 파라벤에 들어가 있는 화장품의 기준치가 굉장히 낮게 하던가 또는 이제 줄이고 있는 측면에 한국은 아직까지도 이렇게 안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미에 관심이 많아서 이렇게 바르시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렇게 기준치도 높고 이렇게 하루에 평균 바르는 가지수도 많은 우리나라 사람들이다 보니까 실제 OECD 국가 중에 여성암 발병률이 1위인 나라가 이 대한민국이거든요. 그래서 파라벤의 위험성에 대해서 많이 나오고 있죠, 매체들에서. 저희가 흡연으로 암 걸릴 확률보다는 이렇게 화학성분, 화장품이나 욕실용품으로 암 걸릴 확률이 더 크다는 게 이제 발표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Seacret 제품의 두 번째 특징은 안 좋은 성분을 내 몸에 이렇게 투입시키지 않는다, 밀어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사해소금에는 이 삼투압작용으로 인해서 노폐물을 밀어내고 이 미네랄을 충족시키는 게 굉장히 탁월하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군바리가 도대체 왜 이렇게 바르는 것에 민감하게 얘기를 하냐? 보시면 이제 경구독이랑 경피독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경구독은 뭐냐면 이제 입으로 먹는 것보다 바르는 게 더 위험하다. 제가 만약에 김에 있는 방부제를 뜯어서 먹게 되면은 위랑 간이라는 게 해독을 해줘서 체내 흡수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임프절이나 생식기나 또는 두피를 통해서 이런 나쁜 성분들이 들어오게 되면 실제로 땀으로 10%만 배출되고 나머지는 다 몸에 축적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바르는 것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데요. 저희 제품 좋나요, 안 좋나요?
써보신 분들 다 좋다고 생각하시죠? 저는 진짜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랬던 친구가 이렇게 됐어요. 물론 왼쪽에 있는 사진도 지금의 저랑도 좀 차이가 좀 있긴 있는데 어쨌든 굉장히 많이 변했죠. 그래서 저희 제품의 효능과 효과에 대해서 정말 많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는 정말 상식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제품 좋다는 말들 많이 하시고 인터넷에 제품만 쳐보시더라도 굉장히 좋다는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TV 매체들에 보시면 저희 원료나 또는 이 제품에 대해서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뭐 생로병사의 비밀, 그리고 몸신처럼 살아남은 프로그램, 그리고 선을 넘는 녀석들, 둘이서 세계로, 그리고 이 업계에서는 좀 드물게 저희 회장님께서 이렇게 공영방송에 이렇게 나오셔서 저희 원료와 제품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는 또 어떤 뜻깊은 또 방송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도 보시면 이렇게 아토피나 건선이나 백반증에 굉장히 탁월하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소금과 이런 머드 같은 것들이요. 그래서 이렇게 건강 프로그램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뷰티 프로그램이나 이런 셀럽들도 많은 매체들에서 저희 제품 좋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샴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단일 품목으로 지금 저희 매출 중에 1위 하고 있는 게 샴푸인데 진짜 많은 연예인들도 쓰고 있고 이렇게 SNS만 들어가 보셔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약간 숨은 그림 찾기일 수도 있는데 에이전트 분들께서 이걸 진짜 독수리처럼 찾아가지고 이렇게 매번 올리시더라고요. 공영 이제 케이블 방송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드라마인 뭐 미스트리스 그리고 로맨스는 별책 부록이라는 이런 드라마에서도 저희 제품을 이렇게 쉽게 찾아볼 수가 있고요. 몇 일 전에는 배구 프로 경기에서 저희 이제 브랜드가 이렇게 나오기도 했죠. 조금 시간이 더 지나서 Seacret이라는 회사가 좀 더 성장을 하게 되면 야구단을 후원하는 그런 정도까지 되지 않을까 제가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래서 Seacret은 현재까지 지금 스킨케어, body care로만 저희가 이렇게 성장을 굉장히 빠르게 하고 있었는데 이런 생필품, 이제 아이언 플라워라는 생필품 브랜드가 런칭이 되었고요. 그리고 라이프 바이 Seacret이라는 건강식품 브랜드가 이렇게 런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건강뿐만 아니라 이제 사장님들께 안정과 균형까지 맞춰줄 수 있는 제품들이 생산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많은 것들을 공부하고 조사를 하다 보니까 각자 회사마다 본인들이 마케팅하는 방식과 제품을 생산하는 방식들이 조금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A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91년도에 좋은 어떤 세제류와 또 치약 같은 것들로 들어와서 성장을 하고 인지도를 늘리면서 한국에 있는 토종기업들과 플랫폼을 맺고 지금은 한국 시장을 점령하고 있죠. 그리고 AT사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콜마라는 제조업체와 제휴협정을 맺으면서 다양한 제품으로 저렴한 브랜드로서 대중을 공략을 했고요. 또 3, 4, 5위 같은 브랜드들을 보시면 약간은 좀 고집쟁이스러운 스타일이 있습니다. 다른 회사들과 제휴협정을 맺지 않고 본인들이 만든 제품들을 좀 고집을 하면서 약간은 좀 매니아적인 측면의 소비자층을 형성을 했는데, Seacret 같은 경우 제가 독특하게 느끼는 경우가 일단 15년간 소매 매출을 일으켰고 전세계 매니아층을 이미 형성을 했죠. 그런데 플랫폼 맺는 회사들이 되게 시대에 맞고 센스 있는 회사들이고요. 또 각 업계 최고의 제조업체들과 지금 현재 제휴협정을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요즘 나오는 회사들을 조금 보니까 약간은 A사, AT사, 저희 S사를 좀 합치어 놓은 것 같은 어떤 제품에 약간 역사 아직까지 없는 검증되지 않는 제품을 이렇게 제휴협정을 맺으면서 처음부터 이게 좀 공격적인 마케팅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Seacret 같은 경우는 제휴협정을 맺고 있는 게 저희가 원래 이제 스킨케어랑 body care밖에 없었는데 지금 색조 화장품이 작년부터 나오고 있죠. 근데 이 제조업체 또한 굉장히 유명한 회사입니다. 이 쿠션 중에 가장 이제 잘 만드는 회사가 우리나라의 이제 코스맥스라는 회사가 있고요. 입생로랑이 브랜드 중에 이제 쿠션 중에 1위를 하고 있거든요. 촉촉함이랑 커버력이 좋아서. 그래서 저희 제품 같은 경우도 made in Korea 코스맥스인데 이 똑같은 쿠션이 아까 말씀드린 뭐 태국이나 다른 매장들 가면 8만 원이 넘는 제품인데 현재 한국에서는 이렇게 싸게 제가 쓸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기존에 5가지 팩들이 있었는데 이제 마스크팩이 출시가 됐죠. 그래서 마스크팩이 갖고 있는 어떤 단점 중에 밀착력이나 흡수력을 보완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라인이 GDK 화장품이라는 제조업체입니다. 혹시 어딘지 아십니까? 제가 저번에 어딘지 여쭤보니까 SNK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 SNK는 숭민코리아 그 불법 다단계 예전 그거고요. GDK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성분들 잘 알고 계시는 메리라는 마스크팩 중에 굉장히 잘 팔리고 있는 중국에서 800억 개가 넘게 팔린 마스크팩이 있습니다. 그 회사랑 제휴협정을 맺은 제조업체인데 저희가 그 회사랑 지금 제조업을 맺으면서 아쿠아블라스트 란시 마스크 같은 경우는 수분 보습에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에이지 리버스 큐프라 마스크 같은 경우는 미백주름에 굉장히 효과적인 제품이거든요. 이 제휴협정하는 회사들의 사장님들이 진짜 초점을 맞추셔야 되고요. 왜냐하면 제품이 가장 중요한 이유가 몇 일 전에 이렇게 뉴스에 이슈된 기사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헤나방이라 그래서 천연 헤나, 이제 머리에 쓰는 거는 이제 두피는 흡수율이 좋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걸 써야 된다. 그래서 천연 헤나방에서 이렇게 어른들을 모시고 이렇게 염색을 해줬는데 제품의 성능이 워낙 좋다 보니까 머리만 염색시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얼굴까지 염색을 이렇게 시키거든요. 그래서 많은 피해자들이 발생이 됐어요. 이분들은 제품에 대한 신뢰와 또는 회사에 대한 신뢰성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 회사들이 좀 많은 문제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생활 속 화학 물질에 대해서도 많은 이슈들이 있죠. 그래서 뭐 치약에 들어가 있는 또는 세제에 들어가 있는 또는 화장품에 들어가 있는 성분들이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 CMIT, MIT 같은 경우는 살충제 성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리클로산 같은 경우는 이제 암을 유발하는 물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몇 일 전에 여성분들 많이 아마 아실 거예요. 디렉터 파이라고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이제 화장품 성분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시고 이렇게 고객들한테 이렇게 알려주시는 분이 있으십니다. 전문가죠. 이분이 이제 여러 가지 인기 있는 치약들을 가지고 이렇게 성분을 비교를 해서 뭐 탈락이다, 이게 괜찮은 제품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셨는데, 보시면 이제 A사 같은 경우는 글리스터 치약으로 진짜 많은 매출을 올린 회사죠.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성분에서 이미 탈락을 했고요. 홍콩 가시면 꼭 사시는 저희 치약 있죠. 부모님들이 꼭 사오시는 뭐 달리 치약이라든지 또는 이제 치약계의 샤넬이라고 하죠. 마비스 치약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성분 표시가 다 탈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건강식품 브랜드 이 아이온 플라워 자체가 굉장히 사장님들한테 안전과 건강을 챙겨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수 있는 게 많은 생필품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치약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게 진짜 만약에 91년도에 우리가 이 치약 갖다가 A사랑 붙었으면 우리가 진짜 1위를 지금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희는 업계 최초로 4가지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뭐 파라벤, 계면활성제, 불소, 뭐 트리클로산.
뭐 불소 같은 경우는 뭐 학자에 따라서 뭐 넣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런 뭐 문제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먹으면 안 된다. 근데 어쨌든 불소가 먹으면 좋지 않은 거기 때문에 안 들어가 있는 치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휴지 같은 경우도 포름알데히드라는 성분이 아마 마트 가서 휴지 보시면 나오실 거예요. 이게 암을 유발하는 성분이거든요. 그리고 세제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이제 살충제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고 저희 생산하는 업체가 애경이라는 우리나라 세제 업체 중에 가장 강력한 제조업체가 저희가 생산을 맡고 있고요. 생리대 같은 경우도 저희가 생리대 문제가 일어났을 때 예지미인 통과한 업체가 이제 웰크론 헬스케어라는 브랜드입니다. 거기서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제품들을 조사하면서 너무 설렜던 게 뭐냐면, 사장님도 혹시 태어나서 두유 때문에 설레보신 적 있으세요? 없으시죠? 제가 저희 두유를 조사하면서 너무 가슴이 콩당콩당하고 설레더라고요. 약콩의 효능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아마 아실 거예요. 건강 프로그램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특히나 이제 약콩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갱년기 여성들한테 굉장히 효과적이거든요. 근데 이 약콩 두유를 네이버에 딱 치시면 뭐가 나오냐면 서울대 약콩 두유라는 게 딱 나옵니다. 서울대 약콩 두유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담백하고 고소한 맛을 갖고 있고요. 영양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또 이제 이 약콩 두유 중에 수요가 가장 높은 게 서울대 약콩 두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저희 제조업체도 어디냐면 똑같이 서울대 약콩두유와 동일한 제조업체에서 생산을 하고 있고요. 중요한 건 저희는 똑같은 성분 표시 플러스 17곡이 더 들어가 있고 플러스 비타민하고 미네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둘 중에 뭐가 더 비싸야 정상일까요? 당연히 Seacret 두유가 더 비싸야 정상이죠. 근데 저에게 더 쌉니다. 제가 이거 듣고 무슨 생각했냐면, 요구르트 아주머니들이 끌고 다니시는 것처럼 이 두유를 가지고 돌아다니더라도 아, 나중에 굶어 죽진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제가 했었거든요. 진짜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언플라워로 사장님들 건강한 생활 습관까지 이렇게 Seacret에서 챙겨드리고 있다 그러면 또 Seacret 에이전트들한테 많은 혜택들을 주고 있습니다. 저에게 뭐 가전제품이라든지 지역 특산물 같은 것들을 저에게 또 이렇게 혜택을 주고 있는데요. 윤용도 사장님께서 항상 서울 본사에서 스피치 하실 때 항상 말씀을 하시죠. 쿠쿠밥솥이 우리가 더 싸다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진짜 한번 조사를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인터넷 최저가, 진짜 제일 저렴한 최저가보다 저희가 5만 원에서 4만 원이 더 쌉니다. 이거 굉장한 혜택 아닌가요? 사장님들이 이런 거부터가 알고 계시면 마케팅할 때 굉장히 편리하고 쉽게 알리실 수가 있고요. 이제 라이프 바이 Seacret이죠. 건강식품. 건강식품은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랑 굉장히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중심이기도 하고요. 건강에 대해서 고령화가 되면 될수록 사람들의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 문화 수준이라든지 이런 지식 수준이 올라가면 이렇게 건강식품군의 수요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국내 시장에서도 지금 세계 성장률 대비해서 2배 이상 성장하고 있는 게 지금 한국 건강식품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 왜 그러냐면 이제 베이비부머 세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은 어떤 역할들을 해주고 계셨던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이제는 은퇴를 하시고 건강을 챙겨야 될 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건강식품 구조 이제 시장이 많이 커지고 있고요. 지금 한국에서도 10가구 중에 7가구 정도는 평균적으로 건강식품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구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왜 밀접한 연관이 있냐면 건강식품에 많은 유통 경로들이 있어요. 뭐 약국, 그리고 뭐 홈쇼핑, 백화점, 그리고 뭐 네트워크 마케팅도 있고요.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광고를 통해서 건강식품을 구매하는 비율보다요, 내가 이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실제로 먹어보고 효능이나 효과를 느낀 것을 보고 제가 구매하는 비율이 더 높은 거예요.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의 어떤 제품군의 판매 비중률을 보면 건강식품이 이미 51%를 넘고 있습니다. 근데 특이한 점은 Seacret은 6년 동안 건강식품으로 업계 6위까지 올라온 회사인가요? 아니면 이렇게 화장품 단일 품목으로만 이렇게 올라온 회사인가요? 화장품 단일 품목으로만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더 기대되는 것이 앞으로 이런 어떤 건강식품이 출시가 되면서 이렇게 Seacret이 얼만큼 더 성장을 할지 제가 그게 많이 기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1위부터 5위권 회사들의 이렇게 1위 하고 있는 제품군들을 보시면 진짜 대단한 회사들입니다. 우리가 따라가야 될 회사들이기도 하고요. 종합 비타민, 면역기능식품, 그리고 오메가3, 그리고 부스터. 약간 저희 이제 나오는 제품들과 거의 상이하죠. 이겨야 됩니다. 이 사람들을. 저희가 이겨야 됩니다. 네. 그래서 Seacret 현재 한국에는 이제 총 3가지 제품이 출시가 됐고, 세븐포인트라는 회사를 인수를 하면서 이제 앞으로 3월달, 4월달 내지에 이런 많은 제품들이 출시될 예정인데요. 제가 이 리커버리라는 제품에 대해서 진짜 많은 효능을 보고 있고 이것에 대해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건강식품 프로그램들, 몸신이라든지 이런 프로그램들 보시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어떤 주제거든요. 활성산소는 어떤 거냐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사람은 이제 하루에 산소를 호흡을 하고 그 산소 호흡을 통해서 에너지가 생산되고 영양분을 운반하면서 몸이 이렇게 활력 있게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럼 사람의 몸을 자동차에 비유를 하자 그러면 매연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이제 활성산소인데 1500리터의 산소를 흡입을 하고 모든 것이 이제 원활하게 돌아가고 나면 30리터 정도의 활성산소가 매일 몸에 생깁니다. 그럼 이건 숨만 쉬어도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건강한 DNA를 공격을 하고 건강한 세포들을 공격을 하고 노화에 굉장히 어떤 많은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뉴스나 또는 이런 몸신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많이 나오죠. 각종 질병을 유발한다. 그리고 활성산소가 부르는 병들이 우리가 제일 걸리기 싫어하는 병들이 다 이곳에 있는 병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혹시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우리 오래 사는 동물 중에 뭐가 있죠? 거북이 있죠. 거북이가 오래 사는 이유가 뭐든지 천천히 하고 활성산소 생성이 별로 안 된다고 합니다. 근데 치타 같은 경우는 매번 빠르게 뛰잖아요. 그런 동물들, 빠르게 뛰고 매번 뛰는 동물들은 오래 못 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활성산소가 많을수록 이런 세포 조직이 죽고 노화 세포들이 이렇게 생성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 이 숨만 쉬어도 생기는 활성산소를 어떻게 없애야 되냐? 이 활성산소를 항산화시키는 겁니다. 날려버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항산화 물질들은 여러 가지들이 있죠. 뭐 알고 계시는 코엔자임 Q10, 카테킨, 뭐 비타민 C, 그리고 비타민 E 같은 성분들이 있는데, 이 수소 분자를 1로 했을 때 이 분자들의 크기는 굉장히 큽니다. 나쁘다는 게 아니라 몸에 들어왔을 때 어떤 제 역할을 충분히 하거나 몸을 원활히 돌릴 수 있는 것들이 아니죠. 그래서 수소 원자 같은 경우는 혈관이 막혀 있어도 다른 항산화 물질이 도달할 수 없는 뇌까지 도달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에 맞는 딱 제품이 나왔죠. 리커버리 하이드로 FX 마그네슘이라는 제품이 나왔는데, 진짜 이거 유튜브나 또는 아마존 같은 데 쳐보시면 가격이나 또는 이런 거에 대한 효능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효능에 대해서 올리면 좀 과대 광고로 좀 뭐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 안 드리는데, 진짜 드셔보시면 사람마다 좀 명현현상이 좀 다르거든요. 왜냐면 각자 활성화형 산소가 있는 좀 몸이 아픈 부위가 좀 다 다르겠죠. 그래서 진짜 노화 방지에도 굉장히 좋고 수술하시고 난 다음에 드시면 더 효과적인 제품이고요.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플러스로 마그네슘까지 들어가 있어서 저 뼈강도 유지와 조효소 역할과 그리고 근육 및 신경 유지 기능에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미국에 벌써 출시돼서 이렇게 외국에 있으신 분들은 이미 드시고 계시는 제품인데, 저도 파트너 사장님을 통해서 이 제품을 지금 섭취를 하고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리커버리는 몸 안 좋으신 분들이 드시면 좀 좋은 거고요. 부스터 같은 경우는 몸의 활력을 좀 생성시키고 또 숙면에 도움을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파트너 사장님께서 이걸 꼭 술 드시기 전에 드시고 주량이 늘어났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주무실 때 꼭 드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기능이 그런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부스터 같은 경우는 건강하신 분들이 좀 드시면 더 효과가 높다. 그리고 그린 같은 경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여기서 야채 다 챙겨 드시고 계시는 분들 없잖아요. GMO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전자 변형한 어떤 그런 성분들이 작년에 이제 H사가 굉장히 그것 때문에 타격을 많이 입었거든요. 지금 그것 때문에 매출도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데, 저희는 전 제품이 non GMO 제품들입니다. 유전자 변형되지 않고 다 자연적인 합성 어떤 방부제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지 않는 제품이고, 그린 캡스 같은 경우는 이게 미국에서 특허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4단계로 우리 몸에 흡수가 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앞으로 쉐이크라든지 이런 건강식품까지 출시될 예정이니까 사장님께서 먼저 이 제품들을 체험을 해보셔야 마케팅적으로 유리하게 고지를 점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 시장에서 좀 특이한 점이 어떤 거냐면요. 재작년부터 굉장히 많이 이 건강식품군에서 이렇게 순위를 올라가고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대장질환이 많아졌죠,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그래서 뭐 환경적인 문제라든지 또는 식습관적인 문제들이 있어서요. 그래서 이런 프로바이오틱스에 대한 유산균에 대한 시장이 굉장히 많이 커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자체에서도요. 현재 2위까지 왔고요. 연평균 20% 정도 성장을 하고 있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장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냐? 제가 좀 신기한 게 요즘에 일주일에 한 번씩은 실시간 검색어에 프로바이오틱스 나옵니다. 한번 사장님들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왜냐면 이제 장에는 70% 정도의 면역세포가 집중이 되어 있어서 이 장이 건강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면역성 질환이나 난치성 질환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내 자녀한테도 좋은 어떤 유익균을 많이 물려주고 싶으시면 내가 벌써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유산균은 장점막을 보호하고 유해균을 억제해서 체내 면역물질의 70%를 만들기 때문에 사장님께서 건강을 먼저 챙기고 싶으시면 이렇게 장 건강이 우선시 되고 이 유산균에 대해서 신경을 쓰셔야 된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연령별 장내 유익균 비율을 보면 어렸을 때는 몸 안속에 이제 장내에 유익균이 많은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렇게 유해균이 더 많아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유산균이랑 다 똑같은 게 아니라 회사마다 이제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유산균 중에 이제 이슈가 됐던 성분이죠. 말토덱스트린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 같은 경우는 방부제 역할을 하고 있고 또 비만이라든지 당뇨병 환자들이 드시면 굉장히 위험한 어떤 성분이라고 보시면, 단맛을 내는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는 이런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고 이소말트라 그래서 실제로 이제 당뇨병 환자나 비만 환자들한테 단맛을 내기 위해서 처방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저희는 합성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유산균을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이 네 가지 유산균이 가장 좋은 유산균이라고 나오거든요. 검색을 해보시면 저희는 그 네 가지 유산균을 배합한 좋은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계속 건강식품 강의하시는 분이 나오면 신바이오틱스, 신바이오틱스 뭐 짱입니다, 최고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유산균입니다. 그리고 프리바이오틱스는 뭐냐면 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저희가 프로바이오틱스라는 장내 어떤 면역체계에 대한 문제점들이 이슈가 되기 시작을 했을 때 어떤 회사의 제품이 많이 팔렸냐면 얼만큼 유산균을 내 장까지 보장을 할 거냐. 그걸 이제 보장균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여기까지 보장이 돼서 살아남았는데 여기서 증식을 하지 못하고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게 뭐냐면 학자들이 발견한 게 프리바이오틱스 먹입니다. 이 유산균들이 좋아하는 먹이를 같이 먹어주면 더 효과적이다, 이런 말들이 나오면서 아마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예전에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따로 이렇게 두 포씩 이렇게 드셨던 분들이 많죠. 신바이오틱스는 뭐냐면 이거를 하나로 합쳐진 기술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프리바이오틱스도 위산을 견뎌내는 이런 성분들이 별로 많이 없대요. 근데 그 중에 가장 고가로 돼 있고 또 좋은 성분이 이 프락토 올리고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진짜 가장 좋은 유산균들 네 가지와 가장 고급의 어떤 먹이를 가지고 있는데, 특징은 이렇게 요즘에 아까 말씀드린 이런 프로그램들 보시면 나오죠. 유익균은 먹이가 없으면 전혀 장내에서 살 수가 없다. 그래서 배변활동 개선이나 미네랄 흡수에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업계에서는 최초입니다. 보장 균수가 100억인데 250억을 투입을 해서 100억이 들어가면 이 안에서 이 먹이, 프락토 올리고당을 먹으면서 증식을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요. 저희는 합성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업계 최초 100억 유산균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제가 작년에 이 제품 강의를 하면서 어떤 걸 말씀드렸냐면 1위 시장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홍삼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홍삼 제품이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또 스폰서님들한테 우리도 곧 나올 거다라는 이제 말씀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넌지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연말에 딱 저희 설날에 좋으라고 이렇게 홍삼이 나왔죠. 홍삼 시장은 현재 1조가 넘는 시장입니다. 굉장히 크죠. 동양에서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홍삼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고려시대에 이렇게 무역을 했을 때 홍삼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사람에 맞지 않게 이제 열을 과하게 많이 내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영양분이 또 손실이 되기 때문에 수삼, 백삼은 영양분을 금방 손실을 해서 이 고려시대 때 만드는 이 공법이 뭐냐면 이제 9번을 홍삼 이제 쪘다가 말렸다 쪘다 말렸다 이제 반복을 한 것을 이 홍삼이라고 하거든요.
홍삼의 기능은 이제 식품의약안전처에서 나오는 실제 기능들입니다. 작년에 이제 한 가지가 더 추가가 되는데 면역력 증진이라든지 뭐 피로 개선, 혈액 흐름 개선, 그리고 기억력 개선, 그리고 갱년기 여성의 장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홍삼의 기능을 먹는, 우리가 홍삼을 먹는 이유가 이 사포닌이 안에 있는 이 홍삼에만 있는 진세노사이드라는 성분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게 이제 항염작용을 하고 또 면역력 증진을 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이 이 성분을 몸에 흡수를 시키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 분해할 수 있는 어떤 미생물들이 없어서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사포닌을 작은 입자로 쪼갠 다음에 몸에 흡수를 좋게 하려고 이제 발효홍삼이라고 해서 이걸 효삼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Seacret은 이제 효삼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관장에도 없는 제품입니다. 저희밖에 없는 제품이고요. 보시면 이제 락토바실러스와 비피더스라는 유산균으로 발효를 시켰기 때문에 사장님들이 유산균을 먼저 드시고 그리고 저희 걸 드시면 더 효과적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식품안전처나 이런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서 다 모든 품질 불검출 다 됐던 제품이고, 중요한 건 이제 효삼도 여러 가지 이제 유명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뭐 농협에서 나오는 한삼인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근데 보시면 가격적인 측면이라든지 진세노다이드 성분 함유량을 보시면 Seacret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우연찮게 N사, 우리 3위하고 있는 N사에서도 지금 효삼이 또 나왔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거기는 제조업체가 좀 듣보잡 회사입니다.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 근데 저희는 한국인삼공사 다음으로 노바렉스라는 굉장히 건강식품 잘 만드는 회사가 있거든요. 거기서 지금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드셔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알지? 네. 아마 앞으로 이렇게 홍삼하면 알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서양에서 유명한 사해바다와 동양에서 최고봉인 이 홍삼이 만났습니다. 일이 터질까요? 안 터질까요? 터지겠죠. 2019년에는 사장님들이 이 사해바다 홍삼으로 아마 부와 건강을 챙기시지 않을까 제가 생각이 들거든요. 다시 한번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대한민국 5,200만 명 인구 중에 Seacret 쓰는 사람, 이렇게 좋은 회사들과 제휴협정을 맺고 좋은 이념을 갖고 있고 좋은 제품들을 생산하는 이 회사가 250만 명 회원 못 만들 것 같습니까? 저는 충분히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사장님들이 고령화가 되시면 되실수록 고민을 하셔야 돼요. 왼쪽처럼 가난하고 나이 들고 병들고 살 것이냐, 아니면 오른쪽처럼 건강하고 행복하고 이런 삶을 살 것이냐. 약간 오른쪽 보면 약간 이대규 스폰서님, 한지훈 스폰서님 지금 가신 거랑 약간 그 느낌 나지 않으세요? 네, 그런 느낌 나죠. 유엔에서 제정했습니다. 평생 연령 기준이 18세에서 65세까지는 청년기라고 해요. 여기 청년기 혹시 넘어가신 분 계십니까? 없으시죠? 다 청년기시죠? 저희 이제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Seacret 좋은 제품이니까 일단 나 먼저가 먼저 이 효능과 효과를 보고 그 좋은 점을 남들에게 광고하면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제품 쓰는 것만으로도 불로장생할 수 있는 사업이고요. 이 좋은 것을 알리면 부자가 되는 사업입니다. 사장님들께서도 좋은 사람에게 알리고 좋은 사람들과 행복하게 오래오래 이 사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함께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